단 하나의 액션도 이유 없이 존재하지 않는다. C9 지역 투어 테스트, 서울에서 제주까지 C9의 미공개 컨텐츠와 푸짐한 참여 상품이 여러분을 직접 찾아갑니다. C9 지역 투어 테스트.
소희창 씨, 여기는 어딘가요? 우!
여긴 강릉입니다.
아니, 강릉이면 강릉 사투리 쓰셔야죠.
강릉이나?
죄송합니다.
언제 먹노? 먹고. 니는 왜 이게? 아, 고맙노 좀. 안 갈게가.
아, 행사하러 가야지. 강릉입니다. 자, 여기 강릉 분들이 굉장히 다들 잘생기셨는데 너무 힘이 죽으신 것 같아요.
네. 어, 진짜네?
힘이 죽으신 것 같아요.
이게? 네.
왜?
내가 많이 아파.
아, 귀여워. 씨랑 가위바위보 고!
확실히 콘솔 게임 같은 액션 느낌이 나고요. 타격감이 확실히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해.
플레이하고 아 진짜 재밌다, 이것만 해보고 싶다 했는데요. 설마 내가 뽑히겠어 했는데 제 이름 뽑힌 거예요. 그래서 설마 설마 했는데 우승까지 하게, 우승까지 하게 되고 시구가 번창했으면 좋겠어요.
그 강릉 지역을 처음 지역 테스트 지역으로 선정해서 오늘 왔는데 유저들 반응도 좋고 특히 피브이피는 어, 하는 재미뿐만 아니라 보는 재미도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어지는 계속 지역 투어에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팔월 십오일 오픈 베타 많은 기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